아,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정감운동이라는 거를 했던 영국처럼, 영국하면 우리가 떠오르는 게 뭡니까? 영국 신사. 아주 이렇게 어, 나라를 위해서 뭐 몸도 바치고 법을 잘 지키는 신사를 떠올리게 되잖아요. 근데 원래 영국이 그랬나요? 절대 그렇지 않았죠. 다른 나라를 침략해서 많이 하고 노략질도 많이 하고 노예들을 많이 데려다가 커피 농사를 져가지고 부자, 엄청난 부자가 되니까, 나라가 부자가 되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사람이 배가 부르고 먹을 것도 많고 그러니까 정말 사치스러운, 너무나 사치스러운 행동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뭐 그 아주 부패스러운 그런 파티를 열고 또 도박도 일삼고 복권, 그때 당시 복권이 굉장히 유행을 했다 그래요. 그, 그런 이제 아주 굉장히 사회가 아주 썩을 대로 썩은 거죠. 그랬을 때 윌버포스라는 의원이, 하원 의원이 나타나서 젊은 사람이 의원이 돼가지고 우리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나라를 정직과 감사하는 마음을 갖, 갖는 운동을 이렇게 시작했어요. 정감운동이라는 운동을 시작해서 사회정화운동을 한 거죠. 그래서 지금의 이제 미, 영국하면 영국 신사 뭐 선진국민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하는 그 고결한 의무 이행, 즉 노블레스 오블리주, 그걸 실행하는 것이 뭐 영국하면 그런 생각이 들게끔 이렇게 만들었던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원래 부유한 중산층 출신인데 어린 시절에 아주 뭐 주먹도 쓰고 뭐 꽤 방탕한 생활을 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뜻한 바가 있었고 이 사람도 아주 신앙심도 굉장히 깊어가지고 최연소 하원의원이 돼서 그 다음에 이제 해보니까 별 적이 없으니까 난 목회해가지고 목사님을 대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얘기를 했더니 그 어메이징 그레이스를 작곡한 작사한 그 존 노턴 목사라는 분이 보니까 이 사람은 목사님을 하기에는 너무 아까운 인물이야. 정치에서 나라를 구하는데 아주 굉장히 많이 써, 쓰여질 만한 인물이다. 당신은 목회를 하지 말고 그대로 정치인으로 있으면서 나라를 위해서 여러 가지 좀 활동을 하는 게 좋겠다고 이렇게 조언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그걸 받아들여서 그대로 정치인이 되면서 감사 기도를 오랫동안 하면서 이 사람이 또 말도 잘했답니다. 아주 달변을 했는데 무려 백오십 번이나 논쟁을 거쳤어요. 이 저 노예를, 노예 제도를 철폐하자고. 노예 제도를 철폐시킨 사람이 아주 가장 큰 업적이거든요, 이 양반이. 그래서 그러면서 그리고 지금 정감운동을 했는데 우리나라도 지금 참 정치인으로서부터 하여튼 정말 너무나 많이 나라가 점점 더 이렇게 좀 부패해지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사실 저 같은 국민이 볼 때 위에 있는 분들이 정말 모범, 아주 모범적으로 좀 이렇게 활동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사실 저, 제 생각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일본의 미즈노 남부쿠라는 그, 음, 일개 관상가에 불과했었지만 덕천가강, 도쿠가와 이에야스로부터, 그러니까 왕으로부터 우리 이제 이순신 장군한테 충무공이라는 시호를 내렸잖아요. 그것처럼 일개 관상가한테 큰 대자 일본, 대일본이라는 시호를 내릴 정도로 만 명의 관상을 보면 한 번도 안 틀렸다는 <laughs> 정도의 아주 대단한 관상가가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너무 못생기고 볼품없이 생겨가지고 이 사람이 어디가 강연하러 가서 어디 다른 지방에 가, 옛날에는 왜 텔레비전이 없으니까 잘 모르잖아요. 가면 왜 너 왜 거짓말로 하고 왔냐 그래서 쫓겨난 적도 되게 많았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정부에서 공문도 보냈대요. 그 사람이 그 미즈노 선생은 이렇게 생겼다. 이렇게 뭐, 어, 어, 그, 어, 거기가 푹 파이고 뭐 잘 못생기고 하여튼 키도 작고 뭐 어떻게 생겼다고 이렇게 했을 정도로. 근데 그 양반이 그렇게 정확하게 맞히는 이유가 뭐냐? 관상만 보니까 사람들을 잘 못 맞추겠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음식을 얼마나 많이 먹느냐 적게 먹느냐를 보면 백이면 백을 다 맞춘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걱정하는 점이 그런 겁니다. 우리나라가 잘 되려면 위에 있는 사람들부터 음식을 절제하면서 조금씩 먹으면서 그야말로 그래야만 이게 마음이 정화가 되는 거 아닙니까? 배가 부르면 사음욕한다 그랬잖아요. 명심보감에 보면 배고프면 발도 심하고 도 닦는 마음이 생기고 진리를 생각하게 되고, 배가 부르면 사음욕이다. 욕심이 음란한 생각만 든다 이런 얘기잖아요. 근데 그분의 말은 뭐냐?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을 때 그분의 주장이 한 칠십 퍼센트만 먹어라 이거야. 그러면 백, 백을 먹었을 때 위가 일을 일꾼이 다섯 명이 일을 했었는데 아, 칠십 퍼센트만 먹으면 한 세 명만 일해도 되고 두 명은 놀게 되니까 이 몸 안에 있는 에너지가 에너지 보존 법칙에 의해서 이 에너지가 운명을 좋게 하는 쪽으로 이끌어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만 명을 봐도 하나도 안 틀렸다 그러는데 우리 그런 것, 그래서 먹는 것은 되게 중요합니다. 배가 부르고 하다 보니까 미식을 탐하게 돼. 사람들이 점점 맛있는 걸 먹어 배에 기름기가 끼고 짜증이 나고 그리고 흉폭해지고 다른 사람들을 다 법대로만 하려고 그냥 요새는 경찰서 붙잡혀가도 너네가 내 죄를 알아내기 전까지는 난 죄인 아니야. 이렇게 따져요. 무조건. 너네가 찾아내. 어, 급한 사람이 찾아내. 이런 식이요. 배째라 이런 식으로만 나옵니다. 그전에는 저희들이 자랄 때는 경찰관은 굉장히 무섭게 생각했는데 요새는 경찰관은 오히려 심부름꾼처럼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이 사람이 이렇게 오랜 동안 오십육 년 동안이나 노예 철폐 제도를, 노예 폐지 제도를 어, 계속 평생 동안 해가지고 결국은 노예 제도를 폐지시킵니다. 그리고 무료 병원들을 건립하고 과다 노동 방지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어린이 노동 금지법, 그 다음에 직업교육을 실행하고 국가사회에 아주 큰 공헌을 했던 사람이죠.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한 사람의 힘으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지금 그런 운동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영국을 신사의 나라로 보잖아요, 우리가. 그게 그 사람의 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지금 신감운동, 신나는 감사운동은 무슨 뜻이냐? 신난다. 하나님이 나온다 이거야. 이 기분 좋게 생각하고 아주 신나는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감사를 해. 감사를 하면 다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감사를 하면 모든 게 다 잘 되게 돼서 운명도 좋게 되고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다른 사람들은 손님들한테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종업원들한테도 감사하게 생각하는 정치인이라면 국민들한테 감사하게 생각하는 마음으로 정치를 한다면 어떻게 남의 돈을 떼어먹고 그렇게 비리를 저지르고 자기 배만 부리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운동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그래서 신나는 감사 운동을 해야 될 때가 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